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행복하세요? 진짜 행복하십니까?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죠. 너 진짜 행복하니? 이렇게 한번 물어볼까요? 행복하십니까? 하하. 네, 좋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떨까요? 저 행복할 것 같으세요? 그렇죠. 저 행복합니다. 그런데 뭐 행복의 기준이 사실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행복의 기준이 저의 어떤 성취에 있었습니다. 저는 MBTI가 ENTJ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완전 목표 중심적, 세상에서의 성공, 이런 것이 저의 행복이었는데요. 최근에 제가 다른 곳에 행복을 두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안 넘어가네요. 바로 저희 가정에 찾아온 우리 새벽이라는 친구인데요. 우리 80일 됐고요. 너무 이쁘죠? 네, 저도 너무 이쁩니다. 매일 이 친구 이렇게 보고 <laughs> 네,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 친구가 오고 나서 생긴 변화가 있어요. 원래 제가 유튜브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유튜브 알고리즘이 꼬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유튜브로 도파민을 채우지 않아요. 이 친구만 봐도 충분하고요. 그래서 침착맨 영상이 엄청 쌓였어요. 그럴 정도로 이 사랑하는 가족에게서 진짜 행복을 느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렇게 가정에서의 사랑으로 행복을 좀 느낍니다. 여러분은 또 언제 행복하세요? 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하나 겪었던 일이 또 있어요. 이제 저희 아내가 출산을 했고 산후조리원에 있었어요. 근데 그 같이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아내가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 관식이 같아. 아, 여러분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laughs> 네. 네, 그런 얘기죠. 제가 관식이가 뭐야 갑자기. 이게 되게 뜬금없는 이야기였는데요. 여러분 그 폭삭 속았수다 드라마 좀 아시나요? 네, 거기 보면은 이 양관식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게 안 넘어가서 알아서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거기에 이 양관식이라는 이 남자 주인공이요, 아내를 위해서는 간이고 쓸개고 다 주는 애처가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네, <laughs> 제가 이 드라마를 안 봐서 몰랐는데 나중에 좀 찾아보니까 상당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처럼 저에게는 어떤 다른 사람의 인정도 어떤 이 행복의 한 가지 요소인 것을 또 그때 발견한 것이죠.
또 한 가지 또 어떤 것이 행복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꿈인 것 같아요. 꿈. 여러분, 지난주에 가장 제가 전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누굴까 찾아보니까 이 사람인 것 같아요. 바로 손흥민 씨입니다. 지난주 목요일날 유로파리그 우승을 했죠. 근데 이게 손흥민이 우승해서 행복하다가 아니라 이 우승에 서사가 있습니다. 어떤 서사가 있냐? 사실 손흥민이라는 선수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대한민국의 역대급 재능입니다. 그런데 이 손흥민이요, 가는 팀마다 한 끗이 모자란 팀을 갔거든요. 많이 쳐줘야 한 3위권, 뭐 5위권 팀에 항상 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오른쪽 사진 보시면 지금 손흥민 혼자 밝게 돼 있잖아요. 이게 무슨 사진이냐면 손흥민이랑 같이 뛰었던 전성기 시절의 그 친구들이 손흥민 빼고 다 떠났어요. 그리고 손흥민 혼자 존버한 거죠. 그리고 그 결과 우승컵을 거머쥐었습니다. 손흥민에게는 이게 엄청난 꿈의 성취, 엄청난 인생의 성공으로 다가오는 순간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복은 보통 사랑, 꿈과 같은 것과 관련이 있어요. 내가 진정한 사랑이 있다라고 느낄 때, 또 내가 꿈에도 그리던 어떤 일을 성취할 때, 저는 이걸 조금 다른 관점에서 소유라고 좀 표현을 하고 싶어요. 사랑도 사실 소유거든요. 부모님과의 건강한 관계, 소유입니다. 그리고 어떤 부부간의 건강한 관계, 배우자와의 관계, 또 연인과의 관계. 꿈도 명확하죠. 내가 꿈에 그리던 어떤 상황들을 내가 성취했을 때, 이거 소유입니다. 소유. 그 상황들을 성취했을 때. 또 다른 소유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바로 돈입니다. 돈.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는요, 아마 돈 때문에 고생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 던져보죠. 여러분, 얼마 있으면 행복할 것 같으세요? 얼마 있으면? 지금 웃고 계신 분들은 상당히 많은 금액인 것 같은데요. 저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500억 정도 있으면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맞습니다. 돈을 소유하면 행복합니다. 결국 행복은 사랑이나 꿈이나 돈이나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무언가를 소유할 때 우리에게 행복이 주어지는 것이죠. 아마 이 가운데에 그 행복을 위해서, 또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지난 한 주간의 수고를 감내하신 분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 어떻게 사셨나요? 다양한 일들이 있었겠죠. 뭐 이제 직장인들 바로 출근이 나오고요. 또 대학생들 공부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자기의 앞으로의 안정적인 삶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시는 분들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수고와 고통을 왜 감내합니까?
앞으로 나의 인생의 안정적인 행복을 위해서. 결국 우리가 결론 내릴 수 있는 건 진짜 행복이 우리 삶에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죄송한 이야기지만요, 저는 어쩌면 이 행복이 불가능한 이야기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조금 과한 얘기 같죠? 맞습니다. 저의 가족 이야기나 아까 봤던 손흥민의 성불 <laughs> 이야기, 이런 거 사실 행복이 성취된 이야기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그 행복이 영원한 행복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른 거 예를 드는 건 좀 그러니까 제 가족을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제 딸이 태어나서 너무 행복해요. 근데 이 딸이 좀 커서 사고를 치네. 속썩입니다. 행복할까요? 물론 그 행복이 조금 흔들리긴 하지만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불의의 사고로 미안하다 딸아, 네, 딸이 하늘나라로 갔어. 폭삭속았수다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떨 것 같으세요? 참을 수 없는 슬픔과 눈물이 찾아오는 것이죠. 이런 것처럼 이 행복이라는 것은 또 우리가 지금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제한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이 행복들은 왜 제한적일까? 저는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이 행복을 가로막는 벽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의 행복을 막는 벽은 무엇일까? 바로 악함입니다. 이 악함은요, 단순히 종교적인 악함만을 뜻하진 않습니다. 일상적인 악함이 우리 주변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뉴스를 보면 대부분 부정적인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제가 네이버 사회면을 보니까요, 네이버 뉴스 가서 사회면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내랑 싸웠는데 남편이 아내를 일방적으로 폭행을 했어요. 근데 왜 폭행했을까요? 아내가 리모컨 안 준다고. 이런 악한 일들이 있는 것이죠. 그뿐만일까요? 또 한 기사를 찾아보니까요, 한 아저씨가 지하철에서 여성들의 치마 속을 이제 몰카를 막 찍은 거죠. 이런 이제 그런 것에 또 처벌이 있었다는 얘기를 좀 보게 됐는데요. 이런 어떤 인간의 추한 모습, 악한 모습들이 사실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 악한 모습이 비단 인간만의 이야기일까요? 우리 삶의 다양한 일상 가운데 또 다른 부분들이 있죠. 끝나지 않는 전쟁의 이야기들, 뭐 기업의 갑질도 있겠죠. 그리고 점점 최악으로 치닫는 환경 문제, 우리의 행복을 망쳐버리는 이 악함이 우리의 일상에 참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악함이 우리 내면에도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에게 악함을 진단하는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죠. 만약 여러분이 투명 인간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무슨 일을 하고 싶으세요? 한 세 가지만 생각해 볼까요? 네, 투명 인간이 됐어. 무슨 일 하시겠어요?
선한 일이 있습니까? 거의 없을 거예요. 네. 이게 어쩌면 진실한 우리의 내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악함이 내재되어 있고 그 결과 행복이 막혀 있는 것 같은 상황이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벽이 있습니다. 두 번째 벽은요, 바로 죽음입니다. 우리가 방금 이 다양한 어떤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뭐 사랑이나 뭐 꿈이나 성취나 소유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소유와 행복을 무력화시키는 치트키 같은 단어가 하나 있어요. 바로 죽음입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일주일 안에 죽는다면 여러분 어떤 일을 하실 것 같으세요? 지금 일상을 유지하실 것 같으세요? 아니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진짜 가치 있는 걸 위해서 삶을 살겠죠. 마찬가지로 이 죽음이라는 것은요, 모든 것을 끝내는 어떤 과정인 것이죠. 여러분, 죽는 과정도 마찬가지예요. 아픔과 눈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된 이야기가 있는데요. 지난주 월요일날 제가 새벽기도 끝나고 이제 있었던 일이에요. 새벽기도 끝나고 집에 가는데 교회에다가 아이패드를 놓고 온 거예요. 그래서 차를 돌려서 이제 다시 교회로 왔습니다. 근데 이 교회 뒤편에 한 차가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차가 서 있지 하고 서 있었는데 그 차가 갑자기 후진을 막 하는 거예요. 제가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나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정도의 사고는 안 났는데요. <laughs> 근데 아프더라고요, 그 순간에는. 물론 지금 아프지 않습니다. 잠깐 아프고 병원 가서 또 도수치료 받고 하니까요. 많이 나아졌는데요. 이처럼 우리에게 이 죽음의 문제는 아픔으로 찾아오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가장 친한 친구가 오늘 죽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어떨 것 같으십니까? 너무 슬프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런 일을 당한 청년이 최근에 한 명 있었어요. 이런 것처럼 이 죽음은요, 우리에게 행복을 가로막는 벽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행복을 가로막는 벽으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고 계세요? 수고와 고통과 눈물이 가득한 삶을 지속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가운데 수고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가운데 고통이 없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종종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신이 있다면, 이 세상을 만든 신이 있다면 이런 우리의 수고를 알아줘야 하지 않을까? 우리의 이 수고를 해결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마태복음 11장 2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불행한 인생들아, 다 내게로 오라. 여기서 내게로 오라는 그 대상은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에게 와서 쉬어. 여기에 진짜 행복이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죠. 행복을 가로막는 벽, 악함과 죽음은요, 예수님 안에서 해결이 됩니다. 그것을 성경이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교회 처음 오신 분들 다양한 궁금증이 있을 거예요. 도대체 교회에 와서 무엇을 하는가? 혹은 성경에 무슨 내용이 쓰여져 있는가? 성경이 이야기하는 메시지는 단 하나 이겁니다. 악함과 죽음의 문제, 인간의 행복을 좌지우지하는 이 악함과 죽음의 문제가 예수 안에서 해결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얘기를 잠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성경은요, 우리의 인생의 이 악함의 문제에 대해서 먼저 다뤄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악함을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죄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죄하면은 떠오르는 개념들이 있어요. 우리는 이미 이 사회법을 압니다. 죄 짓는 거, 과속하는 것도 죄죠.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운전하시는 분 지을 거예요. 무단횡단하는 거, 이런 거 죄입니다. 근데 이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성경은요, 이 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성경의 처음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 창세기 1장 1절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시작하셨다라는 게 성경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 이 세상 만물, 자연을 창조하셨다고 이야기를 하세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야기가 있어요. 무엇을 하시냐면요, 하나님이 인간을 너무 사랑하셔서 인간에게 세상을 다스릴 권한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딱 한 가지를 제한하세요. 억제기 하나를 만들어 놓으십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한 번쯤 들어보셨죠? 선악과를 만드십니다. 이 선악과를 만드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얘기를 해요. 너가 인간들아, 너희가 진짜 다 해도 되거든? 마음대로 너희가 이 세상을 살아도 돼. 근데 딱 한 가지만 하지 마. 선악과만 따먹지 마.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이런 제약과 억제기를 주셨을까요? 인간들이요, 이 선악과를 보면서 기억해야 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셨거든요. 하나님 창조주, 인간 피조물이에요. 근데 이 선악과를 보면서 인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건, 내가 이 세상에서 뭐든지 할 수 있지만, 내가 자유가 얼마든지 있지만, 내가 정말 기억해야 되는 거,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이다. 나는 창조주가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진짜 주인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놀랍게도 이 제약과 어떤 이 억제기를요, 강요로 남겨두지 않으십니다. 인간의 선택 사항으로 남겨두세요. 여러분 좀 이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신이라면 또 창조주라면 그냥 법으로 정해서 안 하게 구조적으로 만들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인간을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 사랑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좀 해보죠. 사랑은요, 강요가 아닙니다. 너 나 사랑해야 돼? 가스라이팅이죠. 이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자유롭게 선택하고 자유롭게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진실한 사랑의 관계를 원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인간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선악과를 먹습니다. 바로 하나님, 창조주처럼 될 수 있어 라는 마음을 가지고요. 그리고 그 마음, 그 행동 하나로 결국 인간은 모든 선함과 생명의 근원인 하나님에게서 끊겨버립니다. 우리는 이걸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죄로 생긴 결과를 단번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러시냐? 인간이 지은 이 죄, 하나님과 관계가 끊긴 이 죄라는 것이 정말 무거운 일이기 때문에 그것을 너무 가볍게 처리한다면 이 죄라는 것을 용인하는 결과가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무거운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한 가지 결정을 하십니다. 바로 자신의 사랑과 정의를 모두 만족시키는 결정. 자기 아들 예수를 보내셔서 모든 인간의 죄를 예수에게 짊어지게 해요. 그리고 죄의 결과인 죽음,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게 하십니다. 이 예수라는 자기의 아들을 보내서 대신 처벌받게 하는 것이죠. 이 처벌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가장 무겁고 참혹한 형벌이라고 일컬음 받는 십자가에 매달린 것이고요. 그리고 인간의 죄가 그만큼 무겁기 때문에 가장 더러운 죄인으로 예수를 죽게 만드시는 것이죠. 결국 이 예수 안에서 인간의 악함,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을 단절하는 죄가 끊어지고 이제 선함과 생명의 자리로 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요, 인간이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을 어마무시하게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질문이 한 가지 남아있죠. 그럼 과연 우리의 이 악함과 죽음 해결됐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여전히 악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 가운데에 죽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근데 이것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하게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인데요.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뭐라고 이야기하냐? 은혜, 값없이 주어지는 선물로 구원을 얻었다. 다시 이야기하자면 하나님의 사랑, 값없는 선물로 이 악함과 죽음이 해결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의 악함이 해결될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 악함의 문제, 우리 인간 모두는요, 굳이 교회에 다니지 않더라도 이 악함에 대해서 끊임없이 발버둥치고 싸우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다른 사람의 시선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사회생활 건강하게 하려면 기본적으로 악하면 다른 사람에게 배제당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이 선함은요, 자신만을 생각하지 않고 모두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것과 맞닿아 있습니다. 여러분 착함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주변에 진짜 착한 친구 한번 떠올려 볼까요? 그 착한 친구의 특징이 한 가지 있죠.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친절한 사람들. 다른 사람에게 선함이 전달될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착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나 이게 당연한 일은 아닙니다. 그 착한 사람도 자기가 직접적으로 피해를 받거나 자기가 실제적으로 불이익을 받는다면 그 선함과 착함을 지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런데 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요, 악함과 싸울 수 있는 원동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셨거든요. 이웃을 사랑해라. 이걸 지킬 원동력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바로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감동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표현으로는 은혜인데요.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경험한 사람은요, 그 마음에 감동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따라가야지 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이 선함을 소유할 수 있는 것이죠. 그 감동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며 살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교회 다니는 사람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이 선함, 이 감동이 점점 흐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선택한 것이 있습니다. 이 감동과 예수님 안에 있는 선함을 지키기 위해서 연대하기 시작합니다. 그 연대하는 공간이 바로 이 교회라는 공간입니다. 교회 안에 완벽한 사람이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 대부분은 이 공간에 연약한 사람들 투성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연약함을 나누고 우리의 악함을 나누고 조금 더 선해지기를, 이 세상 가운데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를 결단하고 또 기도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는 진실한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인간의 악함의 문제, 행복을 막는 악함의 문제가 이렇게 해결된다면요, 죽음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될까요? 예수님은 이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되었다는 걸 보여주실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은요, 바로 부활입니다. 이 죽음을 내가 직접 경험했고, 그리고 그걸 해결했으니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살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믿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죽겠지만 죽음 이후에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 안에서 살아갈 것, 부활을 믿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진정 믿고 소망하는 것이 바로 이 내용인 것이죠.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요, 당연히 고난과 아픔 앞에서 힘들죠. 그런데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걸 알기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게 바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결국 행복을 가로막는 악함과 죽음이라는 벽은 예수님 안에서 해결됩니다. 여러분, 이게 성경이 이야기하는 행복인데요. 우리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 예수님께 여러분들이 나오신다면, 지금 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께 나와 온다면 세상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행복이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걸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그걸 여러분에게 오늘 소개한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양관식 얘기를 좀 했어요. 이 양관식 정말 지고지순한 사랑꾼이거든요. 자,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 던져보죠. 이런 양관식의 사랑이 실제로 존재할까요? 약간 밈이 있더라고요. 모든 남편의 적은 양관식이다. 결혼한 사람들이 이 양관식처럼 될 수가 없다. 드라마에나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저는 이 세상에 없는 양관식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을 진짜 사랑하기 위해 자기의 목숨까지 주신 분.
저 하나님의 사랑이 최근에 많이 깨달아지거든요. 제가 딸 낳아보니까요, 딸을 죽인다고? 말이 안 되는 <laughs> 이야기인데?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이런 것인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일까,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마음이 무엇일까 생각을 했는데 제 알고리즘에 한 영상이 떴습니다. 이 영상 잠깐 보고 좀 이야기를 계속 나눠보도록 하죠. 재생해 주세요.
You know this song. Everybody knows this song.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것, 이겨내야 했던 건 아들들인 것. 그럴 때마다 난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 뭘 잘못했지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난 아직까지 안 나 매일 소문해. 하지만 그러면 안 돼. 주저앉으면 안 돼. 세상이 주는 대로 그게 주어진 대로 이렇게 굴고 평 세상이 주는 대로 기만 하며 모든 것을 그대로 싸울 포기할 주저 명령에 굴복하고 마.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기죽지 마라. 그리고 우리 마라. 지치고 힘들 언제나 혼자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 제목은요, 지하철을 흔든 백형입니다. 네, 이런 <laughs> 제목인데요. 여러분 잘 아시죠? 촛불 하나라는 제가 볼 때는 이게 가요가 아니라 거의 찬양 같아요. 가사를 보니까 좀 이런 게 있더라고요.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걸. 우리 인생을 너무 잘 담고 있어요. 근데 2절 가사가 이것에 대한 약간 해답 같은 이야기를 줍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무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아 내게 있는 건 성냥 하나와 촛불 하나. 이 작은 촛불 하나 가지고 무얼 하나. 촛불 하나 켠다고 어둠이 달아나나. 계속 읽을게요. 저 멀리 보이는 화려한 불빛, 어둠 속에서 발버둥치는 나의 이 몸짓, 불빛 향해서 저 빛을 향해서 날고 싶어도 날 수 없는 나의 날갯짓.
소망과 희망을 품어도 여전히 이 세상에서 아파하고 두려워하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가사가 이렇게 귀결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지만 그렇지 않아. 작은 촛불 하나 켜보면 달라지는 게 너무나도 많아. 아무것도 없다고 믿었던 내 주위엔 또 다른 초 하나가 놓여져 있었기에 불을 밝히니 촛불이 두 개가 되고 그 불빛으로 다른 초를 또 찾고 세 개가 되고 네 개가 되고 어둠은 사라져. 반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교회란 어떤 곳일까요? 저는 방금 이 가요 촛불 하나의 내용이 상당히 명확한 것 같습니다. 세상 어디에서도 사실 태어날 때부터 고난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인생인데 촛불 하나 같은 그 예수님의 사랑, 세상의 관점으로 별거 아닌 것 같은 그 예수님의 사랑 하나가 하나가 되고 두 개가 되고 또 세 개가 되고 네 개가 되어서 우리의 이 약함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결국 해결하는 것이죠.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힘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이 행복, 그 사람들이 촛불이 되어 세상을 밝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저는 오늘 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진 당신, 여러분들이 이 촛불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세상 어디에서 찾을 수 없는 진짜 행복을 이 공동체에서 함께 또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잠깐 우리 맨 처음에 시작할 때도 찬양을 했는데요. 찬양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